이천이십삼 년 말 지인들과 이나모리 가쓰오 회장님의 왜 일하는가 이 책을 비롯해서 이나모리 가쓰오 회장님의 책을 주제로 진행했던 독서 토론회에서 영향을 받아서 책 제목도 제가 왜 일하는가에서 모티브를 받아서 왜 망설이는가 이렇게 작성을 했고, 어, 독서 토론회를 저희가 세 권의 책을 작년 연말 시월 달부터 십이월 달까지 어, 세 권을 읽으면서 매주 수요일 저녁마다 오프라인에서 만나가지고 책을 읽었던 내용에 대해서 서로 토론하는 시간을 가졌었고요. 어, 그렇게 두 달 동안 틈틈이 저는 이 책의 원고를 썼습니다. 어차피 수요일마다 만나는데 저는 주말에 이 책의 원고를 쓰면서 그 책을 같이 읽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그렇게 해서 나온 원고가 왜 망설이는가로 출간되었다. 그러고 보면 나는 도랑치고 가지 잡는 성격이 있다. 저 뭘 이렇게 대놓고 이거 했다 저거 했다 이런